하고 이번에 애장품이 네 개 나오는데 감히 예상해 봅시다. 이버스트에서는 둘 중 하나. 도라 아니면은 마르차나. 폴리. 아, 그러니까 폴리가 얘도 은근히 괜찮거든요. 보다시피 공증 십 초가 있어. 얘가 애장품으로 나오게 되면 아마 이제 이십 초로 바뀌겠지? 만약에. 아니면 진짜 뭐 마스트처럼 이제 그냥 단순 그냥 옆에서 세워두는 버퍼로도 쓸 수 있게 이런 데다가 뭐 넣어주는 거야. 뭐 시전자 뭐 아니 뭐 막 받는 데미지 증가 이런 거를 넣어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피브이피 캐릭으로 나올 수도 있겠지. 이런 거 받는 데미지 분배를 이거 시작하자마자 받을 수 있게 자칼처럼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최우선은 역시 말자겠지. 아니 이렇게 이쁜 스킨도 이렇게 내주고, 와,
교복은 생각보다 불편하군요. 너무 몸에 꼭 맞는 느낌입니다.
지가 이렇게 입어놓고선 씨. 얘가 최우선이야 내가 볼 땐. 얘 나와야 돼 진짜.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 이렇게 이쁘게 뽑아놓고선 스킨을 안, 아니 스킨이 아니라 애장품 안 낸다? 진짜 얘 감 없는 거야. 스포트 진짜 감 없는 거야 얘네들. 그리고 얘 인게임 자세 보면 팬티 까고 다녀. 얘 미친년이라니까. 와, 와우. 표정 봐. 이 멍청하게 생긴 표정 이거 봐. 흐리멍텅하게. 그래서 이 친구가 만약에 이제 스킬로 나온다면 어떤 식으로 나올까? 일단 버프니까 얘는 힐 플러스 아니면 쿨감이 더 들어갈 수도 있을 거고, 쿨 타임 감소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소소한 공증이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어 팬티, 어우 추룹추룹. 그리고 우리 도라. 그치, 지금 니케에서 쓰이는 이버들이 솔로 레이드 기준으로 보면은 뭐 크라운은 당연히 쓰고, 그 다음에 그레이브, 두 번째 그레이브, 마행, 마스트 앵커가 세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 티아나가를 쓸 수 있고, 마리, 얘가 지금 쓰이고 있잖아요. 네 번째가 지금 현재.
이거보단 좋게 나와야지. 근데 그렇게까지 세게 낼까? 근데 헬름 보면은 <laughs> 또 모르겠어. 헬름처럼 낼 수도 있고. 아 이거 아 이거 그때 한번 전격 덱을 쓸 때 솔레 때 안 죽으려고 딱 이렇게 키우니까 겨우 버티더라고요 한번. 그것 때문에 한번 했어. 이백 등 한번 하려고. 그래서 한번 이백 등 했을걸? 그때? 보면 보시다시피 코어 명중하면 관통 데미지도 있어. 십 초. 와, 얘 진짜 얘 말도 안 돼. 얘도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 내 족같이 생겨가지고 씨발 쓰기가 싫어. 쓰는데 쓰기가 싫어. 사실상 말자가 얘급은 되어야 한다. 나오려면. 도라가 됐든 얘는 쿨감 요원이잖아. 근데 얘는 되게 쉬워. 보면은 그냥 여기다가 그냥 공증 하나 딱 세게 넣어주면 돼. 헬름처럼 뭐 받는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 이런 거만 넣어주고, 아니면 좀 소소한 힐, 힐을 좀 넣어주거나 그랬으면 좋겠어. 말자에게는 쿨감을 넣어주고, 말자가 나온다면 쿨감이나 공버프. 도라도 마찬가지로 얘는 힐을 넣어주거나, 근데 얘는 힐보다는 공버프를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 세게. 좀 센 공버프를 좀 들어갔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좀 얘, 얘 좀 그만 쓰고 싶어. 애장품 전에 헬름 진짜 heal one tool이었지 얘가 당시에는. 이게 지금 스킬을 보면
우리가 바다로 나
크리티컬 확률 제가 알기로는 이거 공댐증 이거 없었고 없고요. 뭐 공격력 이거 천, 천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지금은 팔천이잖아. 이게 천이었어. 공격 데미지가. 되게, 되게 약했어. 그냥 배율 증가도 없었고요. 차지 데미지 증가 이것도 없었고 배율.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공격 데미지 비례 회복 이거만 있었어. 이것 때문에 썼어 당시에는. 버티기용으로. 솔레 때 만약 쓴다면 이제 힐이 워낙 좋으니까 이거 발동만 되면은 그냥 피 일이 남았어도 바로 일 초 만에 백이 됐으니까요. 딜러 기준으로 하면은. 그것 때문에 썼지. 근데 이제 애장품 나오면서 이제 말 그대로 떡상이 했지. 봐봐, 어, 딱 지금 나오네. 일 단계. 버스트 게이지 충전도 빨라지고. 얘, 얘는 그냥 필그림이야. 그냥 사실상 진짜 얘는 필그림이에요.
그냥 크리티컬 확률 증가만 있었던 애가 떡상하고 소소한 힐도 있고 지금은 또 아군 전체에게 저지 부위 공격 데미지. 사실 의미 없고 이거는. Full burst time 시작 시, 아, 공댐이 있긴 있었네. 십일 퍼센트. 근데 이게 수치가 거의 세 배 가까이 늘었네. 그 다음에 추가 공격 데미지 있고. 그러니까 갑자기 얘가 거의 B급에서 S급이 됐다니까? 그러니까 헬름 이전 애장품 애들은 사실 이 정도 급이 아니었어. 드레이크도 마찬가지지. 헬름이랑 같이 나왔잖아요. 얘도 원래 B급이었어. 아니 얘는 C급이야, C급. 얘는 샷건 대기에서 안 썼어. 근데 갑자기 무슨 풀 버스트 때 공, 공증, 공증 육십 퍼센트를 달고 나오고 샷건한테. 그리고 십 회 공격 때마다 막 공 데미지 막 더해주고 장탄 수준과 공댐증에다가. 그러니까 슈가급이었어. 근데 슈가 딱 슈가 정도였어 원래 입지가. 근데 그냥 이제 샷건에서 가장 필요한 S급이 됐지. 그러니까 일 차 기준으로 바이퍼 같은 경우는 물론 솔레 땐 썼어. 순행 솔레 때 썼어요 사람들이. 근데 뭐 없어도 뭐 그렇게 큰 지장은 없는. 얘는 D, 거의 D급에서 A급 정도? 한 A-급 정도 됐다면 일 차 기준. 음, 그러니까 있으면 좋긴 해. 근데 없어도 뭐 그렇게 크게 이상은 없는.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었지? 디젤은 기본 D급에서 C급 됐지. <laughs> 별 의미가 없어 얘는. 얘는 달라진 게 별로 좋지가 않아. 성능이. 관통됨 있는데 너무 까다로워. 중첩도 있어야 되고. 응. 그리고 얘가 그게 있을 거야. 그 뭐지? 방어무시 데미지 그 효과가 있는데 어딨냐? 어? 있었는데? 관통됨밖에 없었나? 쓰질 않으니까. 씨. 방어력 증가, 회복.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었네. 얘는 뭐 원래 D급에서 C급 된 거고, 엑시아 정도가 이제 얘도 원래 D급. 치어리더 애들도 인정. 베이 정도나 이제 거기서 쓰지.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친구도 얘도 원래 D급에서 A급? 한 B플급 정도는 됐어. 마지막 탄환 명중 시 전격에게 공격력 증가, 중첩. 사실상 육 퍼센트라고 보고 육오 삼십.
해킹 코드. 밭댐증. 십 초간 밭댐증. 해킹 코드. 오중첩. 풀 차지를 다섯 번 해야 돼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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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한 여섯 발 쏴야겠네. 중첩이 오 초 유지니까 한 여섯 발 쏘고 여기 받는 데미지 증가. 얘는 D급에서 한 A 마이너스급 됐고. 애착 베개. 솔직히 얘는 얘 좀 괜찮아질 줄 알았어. 아, 얘지. 박무댐. 솔직히 이때 아인이 나오고 하면서 박무댐이 띄워주려는 움직임이 있었어요, 사실. 이 친구가 이때쯤에. 근데 유기했잖아. 나쁜 새끼들이라니까. 박무댐 이거 뭐 이거 해주려는 척 하더니 그냥 냅다 바로 유기해버렸어. 라플라스는 이번 철갑솔레 기준으로도 안 쓰이는, 쓰는 사람 거의 없죠. 얘는 진짜 철갑 때 두고 보자. 이거 키운 사람들 철갑 때 이제 관통 들어가면 이제 어? 라플라스 키운 사람들 떡상한다 했는데 옌병 그냥 스레나에서 아레나에서 그냥 버축요원 <laughs> 원툴. 그냥 얘도 D급에서 A급일 줄 알았는데 철갑 기준으로 그냥 그냥 C급 흐지부지 하고 이렇게 끝나버렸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이 내 친구 나, 야, 얘도 말도 안 돼. 얘도 A급 이상이야. 스탯 자체는 되게 간단하지 않아요? 최종 공격력 높은 아군 두 명에게 공증 사십 퍼센트. 라플라스가 아니 리타가 육십육 퍼센트거든요. 리타가 오 초 육십육 퍼센트예요. 정확히. 근데 얘는 십 초 사십 퍼센트야. 리타야, 리타. 그냥 버쿨감 없는 리타. 그 다음에 풀버 시작하면 크뎀도 되게 증가시켜주고. 거의 몇 퍼야 이거? 거의 구십 퍼센트 증가야. 크리티컬 데미지 이 정도면 구십 퍼센트 증가. 자신에게 이거는 뭐 이 의미 없다 치고. 그 라플라스가 진짜 개거품 진짜. <laughs> 범부였어, 범부. 한 명에게 이거 사실상 이제 지속 데미지 쓰는 미하라 버스트 때 자기는 안 때리고 이 한 발을 계속해서 유지시키는 거야. 그래서 크리티컬 데미지가 계속 들어가. 미하라가 그 지속 데미지가. 그래서 존나 세잖아. 그래서 이것도 사실 큰 의미는 없고.
얘도 원래 C급에서 A급 됐고, 헬름도 C급에서 S급, 얘도 C급에서 S급, 드레이크도. 얘는 진짜 뭐냐? 아니 밀크가 너무 슬픈 게 뭔지 알아? 얘는 앞으로 떡상할 여지도 없어. 뭐 이격 캐릭터 나오는 거 아닌 이상 소장품도 받았지. 얘를 뭐, 뭐 스탯을 뭐 올려주겠어요? 이 상태에서? 자신에게 버스트 스킬 재사용 이십 시간 이십 초 감소. 삼 초가 뭐냐? 삼 초. 이거, 이거 의미도 없어. 쿨감. 프리바티는 좀 띄워주긴 하는데, 어, 애장품이 나올까? 애장품이 낼 만한 급은 사실 아니거든. 성능이 그렇게 막 워낙 지금 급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사실. 근데 성능이 밀크가 진짜 얘는 이제 앞으로 좋아하는 유저들도 거의 없고 사실 지금 이 친구가 아리아 나오면은 아마 얘기 많이 나올걸. 나는 상관없는데 솔직히 난 아리아 좋거든? 캐릭터성 마음에 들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아리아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얘는 그냥 D급에서 C급 됐고 지금 사실상 그래서 이 시즌은 이 네 캐릭터 중에서 세 캐릭터가 A급 이상이야. 그래서 이번에 애장품이 또 어떻게 나올지 봐야 되는데 또 이렇게 어지럽게 나오지 않겠지? 다 키워줘야 되는. 그러니까 예상을 더 해보자면 말자, 도라, 일버에서도 하나쯤 나올 것 같아. 음, 도로시가 나올 수도 있을 거고 잘하면 일버스트 기준 봅시다. 얀 나올 수도 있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걸로 나오겠네. 테트라, 테트라, 미실리스, 엘리시온. 테트라, 엘리시온, 엘리시온, 테트라, 미실리스, 테트라. 그러니까 보면은 최소한 하나씩은 넣어주네. 이제 삼 대 기업으로 따지면 하나씩은 들어가네. 엘리시온에서 하나쯤 나올 만한 애 누가 있을까요? 나 말자. 내가 볼 때 말자 돼야 돼. 얘 진짜 무조건. 얘 말고는 없어 사실. 엘리시온에서 현재 기준으로 나올 만한 애가 좀 옛날 캐릭이면서 좀 성능적으로 스키가 외모적으로도 좀 인기 있고 하면은 말자 아닌 폴리 이 둘 친구 중에 하나 나올 것 같고, 메이드는 아닐 것 같아. 이 두 친구 중 하나야 내가 볼 때. 엘리시온에서 이버스트로.
엠마. 아, 저 엠마는 아, 얘는 너무 기괴해 생긴 게. 얘 진짜 한번 이격으로 그냥 내줬으면 좋겠어. 너무 기괴하게 생겼어. 그래서 좀, 좀 어떻게 좀 다시 아예 일러스트 새로 안 들어가지고 좀 해줬으면 좋겠어 얘는. 뭐 베스티는 나름의 스킨이 있긴 한데. 그럼 미실리스 쪽 한번 볼까? 음, 음, 보면은 페퍼 일 버스트로 페퍼 나올 수도 있겠다. 어? 페퍼 나올 수 있겠네. 에드미 아니 페퍼 이 둘 중 하나야. 근데 내가 볼 때는 둘 중 하나 나올 것 같고. 일레그 일레그는 내가 볼 때 이번에 여름으로 나올 거야. 얘는 여름으로 나오고. 에피넬도 있네. 삼 버스트로 에피넬 줄 수도 있겠다. 트론이나 테트라 쪽 한번 보자. 테트라는 현재 음, 슈가는 아 슈가 또 샷건 덱을 또 줄까? 루피 아니면 이미 일 버스트로 얘는 얘네는 두 개가 많아서 미실리스가 좀 나올 것 같아. 미실리스가 두 개 나올 수도 있어. 그러면 그럼 페퍼랑 삼 버스트 하나에서. 아 근데 뉴비들이 테트라 삼 버가 없다고 너무 뭐라 하더라고. 지금 얘는 지금 그거지. 투니스는 한정, 루드빌라도 한정. 그러면 지금 쓸 수 있는 게 샷건 덱은 좀 애매하니까 타워 타워 돌 땐 누아르, 앨리스밖에 없어. 아 브레디도 있긴 한데 얘가 지속 데미 좀 이상해서 지속댐으로 쓰기에는 좀 애매하거든요. 삼 버스트로 하나 나올 수 있겠다. 음, 아 근데 또, 또 샷건밖에 없는데 사실. 유라. 어, 유라 나올 수도 있겠네. 삼 버스트로. 근데 나는 지금 그것까지 계산해서. 왜냐하면 일 버가 이미 두 개가 있어. 프림이랑 엑시아가 이미 일 버스트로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나왔어. 테트라는. 그래서 저는 유라 나올 것 같아요. 삼 버스트로 유라 나오고 이제 뉴비들을 쓰고 애장품 해서 혹시나. 아, 근데 애장품을 씨 뉴비가 어떻게 만드냐. 미실리스에서 페퍼랑 에드미 이 친구 두 개 나오지 않을까. 그치 그치 그치. 페퍼랑 에드미 나올 것 같아요. 두 개 이렇게 나올 것 같네. 느낌이 온다. 크로우가 나올 수도 있고. 페퍼랑 에드미 두 개, 그 다음에 엘리시온은 이제 말자. 딱 네 개 나왔네. 최도현의 예언. 내일 나오겠죠? 메모장으로 내가 보여줄게. 최도현의 예언.
삼 차 애장품 예상, 예, 예상. 엘리시온. 예, 아마 같이 나올 것 같아요. 마르차나. wishlist에서 페퍼랑 에드미 나옵니다. 테트라이선 율라 나옵니다. 제 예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개 나옵니다. 아, 사 차인가? 삼 차야, 사 차야? 삼, 사 차인가? 아무튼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최도현의 예언은 맞을지. 가슴 큰 애들. 브리드 엠마. 그니까. 근데 지금 미실리스는, 아, 엘리시온은 삼버풀이 좀 넉넉해서 라피 있고 헬름 있어서 메이든도 이제 합치면 있고. 이버스트, 엠마. 또 나올 만한 애들을 또 적어볼까? 또 예상 나올 만한 애들. 엘리시온에선 뭐 엠마 정도 있을 것 같고, 시그널은 안 돼. 못생겼잖아. <laughs> 은화. 안 돼. 내가 볼 땐 은화. 그 다음에 어딨냐? 어딨지? 엠, 엠마랑 그 다음에 베스트 이 세 친구는 그걸로 나올 것 같네. 엠마. 그러니까 좀 앱솔루트. 얘네들은 나중에 그 있잖아. 파워업 캐릭으로 등장. 얘네들은 이렇게 나올 것 같아도 안 나올 것 같고. 그러면 남은 게 브리드랑 폴리 이 두 친구 있네. 브리드, 폴리 이렇게 두 개 있네요. 얘는 동탄디가 있고 이미. 솔리는 예전에 한번 상향을 시켜줬어. 시그널은 진짜 사람들이 별로 관심도 없는 캐릭터는 안 나올 것 같고. 팬텀. 그러면 폴리랑 브리드 이렇게 있네. 두 개 있네. 이 정도 있네. 그 다음에 미실리스로 갈까요? 응, 그렇게 나올 것 같아. 그걸로 나올 것 같아. 아예 그냥 새로운 캐릭터로 픽업을 낼 것 같아. wishlist로 가보면은 나올 만한 애가 페퍼. 크로우는 어떻게 될까? 페퍼랑 예드비, 율리아, 에피넬, 트로니. 페퍼, 에드미, 에피넬, 트로니. 율리아, 트로니.
메이드는 이격해가 이미 있잖아. 이미 겨울 캐릭터가 있잖아요. 얘는 이미 있기 때문에 안 나와. 네, 네. 안 내줄 것 같아. 일레그는 아마 여름이 나오겠지. 만약에 일레그는 여름 아닐시. 근데 내가 볼 때 일레그랑 트로니가 여름으로 나올 것 같아. 이 두 친구가 여름으로 나올 것 같거든 이번에. 느낌이 살짝 와. 이 정도 있고 테트라로 가볼까? 노이즈가 될 수도 있겠다. 노이즈, 음, 돌, 도라, 얀, 연, 슈가, 루피. 근데 루피는 아, 근데 겨울 겨울 캐릭터 구려가지고 <laughs> 루피, 유라. 진짜 많다 여기는. 아리아도 있고 진짜 많다. 나올 만한 애들이. 이건 제 예상. 여기서 좀 가능성 있는 애들은 도라 정 도라 얀, 루피, 예으라. 뉴비들은 진짜 테트라에서 쓸 게 없대. 말하는 거 들어보면 앨리스도 키워야 되지. 브레디도 키워야 되고. 미실리스는 아인이 적당히 안 키워도 방무댐이라서 은근히. 아 그래? 방무댐이 있어가지고. 근데 요즘 확실히 근데 미실리스가 빡세긴 해. 테트라가 조금이라도 캐릭터 풀이 있으면은 그래도 쉽게 넘길 수 있어요. 테트라는 어, 루드밀라, 앨리스, 수니스 이런 애들 있으면은 진짜 쉬워. 여기도 필그림급으로 쉬워. 그래서 이제 엘리시온 같은 경우는 이제 라피가 나오고 나서 헬름이랑 해서 진짜 좋아졌지. 근데 미실리스는 맥스웰, 드레이크는 사실상 못 쓰고 샷건덱, 샷건이라 타워 기준으로 사실상 쓸 수 있는 게 맥스웰, 아인이랑 예 미아라 셋밖에 없어. 라플라스도 애가 좀 애가 좀 좀 좀 띠리하고 애가 사실은 애장품 하면은 어느 정도 쓸 수는 있다는데 그럼에도 좀 부족하긴 하지. 다른 기업에 비해선. 그래서 확실하게 쓸 수 있다 하는 애들은 이 셋 정도?
근데 이제 한정캐가 없다 하면은 테트라가 가장 힘들지. 쓸 수 있는 게 앨리스 말고는 사실 없어. 여기는 진짜 얘 말고는 없어. 다 한정이야. 좋은 게. 샷건 덱은 좀 예외. 토브가 없잖아. 가장 중요한 거. <laughs> 여긴 토브가 없어. 토브가 미실리스에 있는데 또 여기도 샷건이 없고, 드레이크 말고는. 뭐 나가가 있긴 하네. 이렇게 아무튼 최도현의 소장품 예상 그리고 평가, 이전에 나왔던 캐릭터 평가까지 해봤습니다. 내일 여름 라이브 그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